전두환 정권이 박정희 전 대통령이 쓰던 돈이라면서 박근혜 후보에게 6억 원 줬다고 스스로 받았다고 하셨잖아요. 당시 은마 아파트 30채 살 수 있는 돈이었다는 거 아닙니까? 이 돈 어디서 나왔습니까? 박정희 유신 정권이 재벌한테서 받은 돈 그거 아닙니까?
뭐 경황이 없는 상황에서 또 그거는 받았습니다. 가족도 없는 상황에서 나중에 그것은 다 사회에 환원을 할 것입니다.
외교의 기본은 나라의 주권을 지키는 것입니다. 충성혈서를 써서 일본군 장교가 된 다카키 마사오. 누군지 아실 겁니다. 한국 이름 박정희. 친일과 독재의 후예인 박근혜 후보와 새누리당이 1년 전 한미 FTA 날치기에서 경제주권 팔아넘겼습니다. 대대로 나라 주권 팔아먹는 이들이야말로 애국가 부를 자격도 없는 사람들입니다.
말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멋쟁이! 어제 잘했어요. 멋쟁이! 멋쟁이 한 번 더!
예, 다시 한번 힘차게 여러분 외치겠습니다. 이정희! 이정희! 진보 대통령 이정희! 통합진보당의 이정희 후보께서 시민 여러분들 주권을 지키는 사람, 그리고 박정희 꿈을 실현할 수 있는 사람, 이정희! 이정희!
대통령 선거 전에 박정희 전 대통령이 재벌들로부터 뜯어냈던 돈, 유착해서 받아냈던 돈, 서민들 호주머니에서 뜯어냈던 돈, 그걸로 각종 정권을 유지하기 위한 독재했던 돈, 그 돈 내놓으라고 제가 꼭 집어서 말씀드렸습니다. 맞죠, 여러분? 그래야 되는 거죠? 토론은 이어집니다. 네. 조중동 종편과 새누리당은 제가 좀 불편한 모양입니다. 그러나 여러분 속 시원하셨죠? 그렇죠? 네, 다카키 마사오 온 국민들이 알게 돼서 그래도 막혔던 거 조금 풀리셨죠? 네, 속 시원하게 가겠습니다. 대차게 싸워보겠습니다. 12월 19일 날 박근혜 떨어뜨리고 우리 진보적 정권 교체 한번 제대로 만들어 봅시다. 열심히 뛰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이정희! 기호 3번 이정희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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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보 대통령 이정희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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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호 3번 이정희!
길이 열리고 있습니다. 이제 이런 일 기피하지 말아야죠.
없는 상황에서 나중에 그것은 다 사회에.